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처럼 값비싼 향유를 예수의 발에 부은 이런 행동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는 먼저 예수님께서 오라버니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에 대한 감사 때문에 그랬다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앞에 11장 39절에 보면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시체 썩는 냄새가 진동했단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마리아의 헌신으로 인하여서 향유 냄새가 온 집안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죽음의 냄새가 사라지고 생명의 향기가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분명 마리아 감사해서 향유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감사 그 이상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녀로 하여금 300데나리온 어치나 되는 그 엄청나게 비싼 향유를 쏟아붓게 만든 것, 그것은 주님에 대한 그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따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구원하신 그 사랑 앞에 그 무엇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최선의 것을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놀라운 일은 뭡니까? 마리아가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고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 우리는 가장 소중한 것 주님께 기꺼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남들이 보기엔 낭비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아낌없이 드리는 것, 거룩한 낭비입니다. 우리가 분에 넘치게 아낌없이 일방적으로 쏟아 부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그것이 거룩한 낭비듯이 우리 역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낭비에 우리의 거룩한 낭비로 반응을 해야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받았으면서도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삶의 부스러기나 찌꺼기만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를 향한 그 큰 사랑을 생각하며 마리아처럼 우리에게 가장 값진 향유, 나의 모든 것, 나의 최선을 드리는, 그래서 기꺼이 거룩한 낭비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